자꾸 덜컹덜컹 세서 무섭습니다. 헐, 너무한 말 들었어.
왜?
유아 금쪽이 같아.
어. 우리, 우리 유아는요. 오늘의 금쪽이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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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왜 제가 금쪽인가요?
<laughs> 저희 딸이요. 집중을 잘 못해요. 그리고 갑자기요.
앞으로 다시 가세요.
모자 쓰고 선글라스 쓰고 갑자기 노래를 막 부르며 엄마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금쪽이에요.
나가세요. 언니.
<laughs> 팽이버섯 금쪽이. <laughs>
<laughs> 저는 금쪽이가 아니고요.
네.
금쪽이 언니.
어?
금쪽이들 그런 거 아니야.
그래, 다들 그거 해가지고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데.
사랑스러운 존재들이야. 그럼 나도 사랑스러운 존재야?
어, 나 금쪽이 엄청 좋아해.
근데 왜 팬분들은 나보고 유아 금쪽이 같아 이래?
너가 그만큼 예쁘다는 거지. 골드걸.
뭐라고?
골드걸.
골드걸이 뭐야?
골드.
골드 왜 근데 골 금걸?
금. 어, 금걸. <laughs> 금쪽이.
<laughs> 결국 금쪽이라는 거잖아.
<laughs>
<laughs> 어?
금쪽이 너무 웃겨.
금쪽이 나 좋아해. 근데 금쪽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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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많이 배워.
어, 우리 나도 너무 좋아해. 감동적이야. 아, 그런 것 같아. 솔직히 우리도, 우리도 그랬지, 어렸을 때.
솔직히 있지 나? 난 아닌데. <laughs> 나는 그랬어.
나도 그랬어.
나는 근데 공감되는 게 너무 많아. 나도 그래서 힐링 받아.
응. 그래, 힐링 받아, 완전. 이쁘다는 거죠. 유아 눈치 빠른데? 그래, 그럼 금쪽이 하자. 그래, 금쪽이 하자.
아니,
우리 모두의 금쪽이.
너 웃지 마.
<laughs>
너 웃지 마, 너.
진짜 웃겨.
너 언니가 다 보고 있어, 뒤에서 아주 그냥 희죽희죽 웃는 거 아주 그냥 어 아주 광대가 아주 올라갔구만 저거 웃어가지고 저거 어 입꼬리가 내려가지를 않아.
<laughs> 제 눈 봐봐, 눈.
아주 그냥 이 광대가 바짝 올라갔어 아주 그냥.
<laughs> 샷쪽이래, 샷쪽이. 샷쪽이.
그래 그래.
응, 샷쪽이.
근데 어쨌든 금쪽이라는 거잖아 그게.
아니, 아니요. 샷쪽인 쪽갈비 그 줄임말인데. <laughs>
아, 언니 나 이거.
어?